안녕하세요. 화명동 수익형 대형 근린상가 매매. 소재지 부산광역시 북구 화명동 2275-2. 매매가 10억 5천만 원. 연 수익률 7.6%. 임대 조건, 보증금 1억 원, 월 임대료 600만 원, 부가세 별도. 임차 현황, 현재 임대 중 2년 이상 안정적인 운영, 최근 계약 연장 완료. 2030년 1월까지. 4억 원 상당 인테리어 공사 완료. 현재 임대 조건 그대로 승계 가능. 매물 특징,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매 가격, 우량 임차인과 장기 임대 계약 가능, 연 7.6%의 안정적인 수익률, 로얄층, 1개층, 전체 사용, 투자가치 높은 상업시설, 건물 개요, 대지면적 938.2제곱미터, 건축면적 739.4 4제곱미터, 연면적 8419.3 2제곱미터, 전용면적 693.8제곱미터, 층수 지하 2층에서 지상 10층, 엘리베이터 2대 운행 중, 주차장 기계식 옥내 54대, 총 344.7 6제곱미터, 용도지역 일반 상업지역, 건물 용도 제2종 근린생활시설, 사용 승인일 2002년 9월. 화명동 핵심 상권 내 위치한 수익형 대형 근린상가, 안정적인 임대 수익, 장기 투자 적합하며 문의 환영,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